자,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 십사 기 체험단 일 일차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자, 줄 따라오죠? 자, 들어갑니다. 산 들어갑니다. 오늘 뭐가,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들어, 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말굽 발견. 자작나무 종말굽. 자, 보세요. 자, 올라갑니다. 자, 많죠? 자, 딸 거야? 안 딴답니다. <laughs> 버립니다. 자, 수현씨는 안 따간다는데, 경태 씨는 따간답니다. 자, 밑에서 큰 것만, 큰 것만 톡톡 치는 거야. 자, 장대 구해와서 이제 여기서 톡톡 치겠습니다. 쳐봐. 어, 탁 쳐봐. 됐어. 오케이. 바로, 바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잘 쳐. 어, 탁 한 방에 딱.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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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에도 큰 놈 있대. 몇 개 딱 큰 놈 딱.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쉽죠? <laughs> 자, 이게 여기서는 홍모라고 하는 약초라고 그러거든요. 술도, 술도 한 거. 이게 뭐죠? 한국말로는? 홍모. <laughs> 이게, 이번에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뿌리 이렇게 생겼고, 모르겠어요. 예. 모르니까 버립니다. <laughs> 자, 갑니다. 자, 뭐 찾았어요? 이게 뭐예요?
아까 뭐라 그랬지? 아,
아이, 진짜로, 아이. 뭐 이거 뭔데, 이게?
어제 먹은 술.
개회 상황. 고, 고래배 좋은 개회 상황. 따가, 따, 빨리.
내가,
탁, 따. 어, 따. 오케이. 뒷면 봐봐. 색깔 이쁜가?
음,
아우, 색깔 죽여주네. 오케이. 개회 상황.
제 상황.
자, 자작나무 종말을 발견. 어, 여기, 여기, 뒤에도 여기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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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크네, 커. 따가? 네. 따갈까요? 따간답니다. 따가, 따가? 자, 따간답니다. 따봐가 봐. 아까, 아까처럼 해봐. 아까처럼 저 죽은 나무 가, 구에다가 밑에서 위에다 탁 쳐봐.
치라고요?
오케이. 자, 여기 저거 있네요. 여기가 쪼거든요. 보니까. 저 땅 쏜 거 보니까 황철나무, 아니, 피나무에, 피나무. 아, 피나무, 피나무에 잔나비 버섯네. 피나무 잔나비 버섯. <laughs> 따가? 안 따? 아, 다 버린다면. <laughs> 나 버리겠습니다. 자, 황철상황 발견. 자, 딸까요? 황철상황.
버릴까요?
마음대로 해요, 마음대로. 버려요? 어, 버, 버리려면, 따라, 따라, 마음대로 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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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따라, 따가, 어, 따가.
버려. 내가
따가, 납니다. <laughs> 황철상황. 자, 은방울꽃도 꽃이 폈네, 이제. 보세요. 이쁘죠, 은방울꽃? 야, 은방울꽃. 이야, 이쁘다. 잘 찍어가겠습니다. 자, 멋진 계곡 도착이요. 여기서 시원한 데서 점심 먹고 가겠습니다. 어휴, 와, 물 곱게 가죠? 어... 빨리 내려와!
자, 여기를 저 건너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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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 앞으로, 앞으로 가겠습니다. 어, 뭐, 뭐 따왔는데?
송라, 송라.
어, 송 갔다 왔어? 보자. 어, 송 갔다 왔, 송 갔다 왔네. 아, 오케이.
딴 게 아니고 주셨죠.
자, 송화 잔대 발견. 따? 딸겨?
안 따도 되잖아요?
아, 버려? 어, 버려, 버려, 버려. 버린대야. 와, 저쪽으로 버린대. 아, 그냥 가자고. 우리, 우리는 버린다면 그냥 버리는 거야. 빨리, 따, 아니, 소시 빨리 따가. 저, 저거 그, 조, 좋은 거야.
캤는데 아까?
저거 좋은 거야. 빨리 따가. 어.
이게 아까 얘 작은 거 캤어.
따가, 빨리. 좋은 거야니까. 저, 저 당뇨 좋지.
저 정도면은 음.
큰 거야.
아까 이거보다 작은 거.
그, 따갑니다. <laughs> 손 발견. 따가.
딱?
어. 이 손 닦아야 돼.
알았어.
어, 따가, 어, 따가.
걸상도 땄어요.
어, 따가. 저 앞에 송상황 있대. 가자. 자, 송상황 발견. 이건 잘 깨지니까 잘 따야 돼. 저 송상황 발견. 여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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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쳐, 여기를, 여기를. 자, 손, 손 대지 말고. 벗겨부터. 딱딱 쳐.
살살.
탁탁 쳐. 위를. 어, 쳐. 우프. 송진 왔어. 그, 그게 다 송진이야, 송진.
어, 좋아.
오케이.
잘하네.
오케이. 됐어. 땄어요. 자, 인증샷. 오케이. 걸. 가자고. 자, 송성황 새끼 발견. 저 보이시죠? 너무 작아요. 작아서 자라라고 놔두겠습니다. 자라, 크게 자라. 크게 자라면 따라올게요. 자, 송성황 발견. 아, 큽니다. 색깔 이쁘고, 하하, 그죠? 나 갑니다. 자, 누가 닦아야?
너 따, 따볼 거예요?
어, 제가 한번 따볼게요.
따, 따, 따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끝을 쳐야 돼, 끝을. <clears throat> 음, 자, 준비, 탁, 딱. 오케이, 힘세다. 오케이. 됐어.
안 돼, 안 돼.
됐어, 쳐.
어, 깨졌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깨졌어.
어, 잘 치라고. 한 번, 한 방에 딱.
아, 이렇게.
딱. 어, 됐어, 됐어. 자, 들고 땄습니다. 우리, 우리 수현 씨가 땄습니다. 수현 씨가. 야, 딱 힘들다. 그제? 땄습니다. 자, 가, 가자, 갑니다. 자, 가자고.
썩었다.
경태 씨가 뭐 발견했다고?
송상황이에요, 송.
야, 그니까 경태 씨가 발견한 거야, 송상. 왜 안 했죠? 어, 따, 갈 거지?
네?
따 간답니다.
따가야지.
따가, 가.
예.
자, 어, 경태 씨가 발견한 사람이 따겠습니다.
어, 조심해요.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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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오케이. 으이차. 오케이. 송상황 발견. 따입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고. 자, 황철상황 발견.
저거, 저거.
저 크대, 저. 황철상황. 향이 좋지.
저거.
따갈겨?
어, 따가고 싶은데요.
올라가야지, 뭐.
누가 올라가?
어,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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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laughs> 저, 뭐, 근데, 버립니다.
자, 초대형 발견. 자, 송화 단나비 버섯입니다. 그때 들어가죠. 자, 딱그지.
빼!
펑 바가지. 발로 빵 잡으러. 자, 발로 빵. 발로 하나, 둘. 야!
이건 너무 세요.
딱 떼요.
뽕짝.
<laughs> 탁!
안 될걸?
안 하나 봐. 안 돼. 응, 땡, 땡겨보라. 던져봐. 우와, 크다. 대물. 와! 송화 단다 대물이야, 대물. 자, 가져갑니다. 자, 송성한 또 발견. 자, 하나, 둘, 저에 세 개. 이거 조금 닦았습니다. 엄마. 자, 또 발견. 송화 잔나비. 이거, 이거 봄이나무, 봄이나무. 자, 하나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새끼. 여기 또 있고, 두 개. 어, 따갑니다. 자, 따, 송화 잔나비. 하나, 또, 여기 두 개. 이거 새끼고. 어, 그지, 송화 잔나비. 좀, 여기 있고. 뒤, 뒤, 따가, 따가.
키 안, 어. 작아, 작아. 아이고, 이거 어떻게 딴다니.
뭐, 탁 치면 돼.
归队归队，
아, 몇 건 거야, 이거. 자, 우리 저, 어, 수현 씨가 벌군하고 뽀뽀를 한답니다. 그 뽀뽀하고, 여기 벌군 한, 벌군 한 명, 두 명 있네요. 벌군 뽀뽀. 좋아? 어? 달콤하지?
아우, 벌써, 벌써 좋아라 하죠.
어, 벌군. 벌, 벌군, 벌군. 어, 뽀뽀 진하게 주네요. 아.
这两旁边呢？
자, 우리 경태 씨가 벌량하고 논답니다. 아, 벌량. 그게 야생 벌나무제. 이게 자연산 아닙니다. 야, 이거 야생, 야생. 좋지. 오, 벌량 좋습니다. <laughs> 불쌍한 벌나무. 어, 오늘 벌나무는 듣기도 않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공부 한번 할까요? 자, 이건 벌나무 좀 큰 거요. 이렇게 무늬가 있죠? 근데 이거 작은 겁니다. 똑같은 나무예요. 작은 거면. 그러면 이건, 이거 벌나무는 이것도 벌나무인데 이게 청단풍하고 구분이 힘들어요. 청단풍하고. 그래서 가짜 벌나무를 파는 겁니다. 이 청단풍. 이걸 청단풍을 벌나무로 파는 거죠. 구분 힘드니까. 이 큰 문은 알아요. 큰 문은 이렇게 문, 문이잖아요, 무늬. 오케이? 예, 오케이. 공부 했습니다. 자, 발견. 이게 적어요. 벌나무. 벌나무 보면 껍질 일어나죠? 거기에 말굽이네, 말굽. 두 개. 따가, 따가 거지? 벌나무 말굽인데. 벌나무 말고. 따.
나?
응. 봐봐, 뒤만 봐봐. 깨끗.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 그거. 따. 벌나무 말고. 어, 벌나무 말고 두 개. 획득.
세, 세, 세 개가.
응. 벌, 이거, 이거 벌나무 말굽이야? 좋은 말굽이야, 이? 매발토바. 내가 제일 이뻐하는 매발토바. 너는 언제 꽃 필래? <laughs> 여기 매발토 나옵니다. 매발토. 매발토 꽃. 예. 이거 저 꽃이 피죠? 엄청 이쁘죠? 자, 기다리마. 빨리 펴라.
자, 꽁 새끼 하나 봤어요. 근데 그래서 어미가 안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어, 버려줘. 저기야.
어, 엄마한테 보내줄게.
어, 버려, 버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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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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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 가, 찍찍 가. 나 우리 송사가 봐고, 가고, 그거 더 따가려고. 그래서 그 꽁, 꽁, 꽁이 안 도망가, 어미가. 그랬더니, 왜 그랬더만, 저 새끼가 있어갖고.
아.
그래서 안 도망가고 있는 거야, 꽁이. 어, 그래서 버렸어. 어, 자, 여기, 여기 송사 따. 어. 자, 저기에 송라 발견. 그런데 저 송라가, 음, 내 눈에 안 보여서 땡겨봐야겠다, 땡겨봐요. 여기 송라 있다, 있다고 그러는데, 오메. 더 안, 보, 더, 더 안 보이네. 일단, 일단, 일단 내가 가야, 가, 가야 돼. 안 보여, 안 보여. 내 눈에는 있다고 그러는데. 자, 여기 송라 있네요. 송라 새끼. 나무 떨어진 거예요. 어, 어, 또 있는데, 송라, 어, 어, 여기 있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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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자, 자, 어, 따 주워봐. 어, 오케이, 있어, 있어, 있어.
아, 있네, 여기.
어. 자, 경태씨, 뭐, 아니, 진태씨.
네.
어, 어, 있네요. 큰 거, 오, 많이 났네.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따갑니다.
네.
자, 이제, 개울 건너서 다시 돌아갑니다, 이제. 자, 돌아, 걸어와. 몸을 좋지. 아, 여기서 알탕이다, 알탕. 경태씨? 알탕 해야지. 아이, 지, 왜 그래. 알탕이야, 알탕. 물 좋지, 여기. 자, 어, 진태씨? 한번, 한번 뛰어들어야지.
그럴까요?
어, 어.
기본 기본 여기 오면은 첫날은 몸을 몸을
알탕이야, 알탕.
양,
깨끗이 씻어야 되는 거야.
어, 써야 돼.
옷을, 안- 옷을 안 갖고 와라.
양보할게. 원래 옷 없이 하는 거지.
어, 누가, 누가 한다고? 아무도 안 해?
둘이 둘이 가위바위보 해야지.
빨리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여, 여기다 넣어.
<laughs>
여기.
가위바위보.
자, 이제 한 시 넘었거든요. 점심 먹겠습니다. 점심은요, 우유하고 빵, 떡, 골고루 준비됐습니다.
빵.
자, 꿀맛이지?
네.
꿀맛이요, 꿀맛. <laughs> 자, 어?
우유 맛인데?
우유맛이요? 꿀맛 아니고?
네.
마, 맛있어?
빵만.
네, 맛있어요.
오케이, 점심 먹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밥 먹고 돌아갑니다. 돌아가다가, 자, 황토성강 발견. 오, 크다. 따! 오, 크다. 황토성강. 어, 딱, 어, 여기, 여기 많네. 요, 딱, 딱 갈 거지?
따져.
예, 딱 간답니다. 예.
말씀하시는 거.
자, 개성강 발견! 딱 가!
네, 따가겠습니다.
계속 개성강 딱 간답니다.
네.
어, 저기도, 여기 딱 여기 있네요. 그죠?
네, 저 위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그마다. 큰 거만 따가. 어, 오케이.
네, 큰 거만.
어, 가자고.
어우, 좋습니다.
<laughs> 다 올라가자고. 헐, 이게 뭔가요? 이 더위에 얼음이네, 얼음. 헐. 자, 발견. 엄청난 희귀 야생화. 붉은 참반디. 아, 이쁘네요. 붉은 참반디. 그죠? 아, 이게 너무, 너무 커, 너무 해갖고 약간 불쑥나죠? 너무 북다못해 약간 검은색 나죠? 자, 붉은 참반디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붉은 참반디 군락지입니다. 많죠? 붉은 참반디. 어, 보기 힘든 야생화입니다. 오케이.
뭐가 있다고? 차가 있다고? <laughs> 아, 여기는 지금 완전 급경사입니다. 올라오냐가 죽습니다, 지금. 저도 죽고 다, 다 죽어요, 지금. 자, 빨리 올라가자고.
빨리 가자고.
빨리 가자고.
빨리.
빨리 와. 아, 자, 빨리, 빨리 가. 음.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자, 올라와서 말굽 발견. 와, 만스 말고. 저, 저 따가겠습니다. 따가야지.
이거 안 좋은 거잖아요.
어, 안 쏜 거요. 가져버리고, 유송을 다.
다 맛이 간 줄 알고.
요, 요. 어, 완전 독 일등, 일등, 일등. 우와, 이거 버렸다. 이거 뭐, 이 바보 아니야?
바보 아니야?
밥은 많아.
바보 아니야? 이거 왜 버렸어?
하얀색만.
아니야, 이거 어려면 좋은 거야. 이거 엄청 좋은 거야.
빨리 빨리 알았어요. 따도 안 되겠다 그냥.
아이씨, 빨리 따, 빨리 따.
빨리 따.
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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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떠, 떠.
아유, 자, 아유, 내.
오늘 저녁 때 먹을 산마늘 <laughs> 하나, 하나 따왔습니다.
이거 한국 가져가서 심으려 그러는데.
아, 그거, 이거, 이거 뿌리, 뿌리까지 캐고 그래서. 아, 신문, 신문 나, 나오지. 나오지, 이게. 오, 오케이. 자, 오늘 저녁에 산마늘, 먹을 산마늘 좀 뜯, 뜯어가, 뜯으면서, 자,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제 길로 나와서 돌아가는데요. 저 황기 있네, 황기. 아, 황기 켜도 돼, 황기? 야생 황기. 켜? 자, 가자고, 안 켜면 가자고, 가자, 또, 또. <laughs> 자, 여기도 있네, 황기.
아카시아.
아카시아 나무 좀 비싼 거예요?
어, 그죠?
아까도 저기도 있었어.
그러니까, 켜라. 황기야, 황기, 이거. 야생 황기 귀한 거야.
어?
자, 산평성에서 십사 기 일 일차 산행기를 마치겠습니다. 자, 사진 찍느라고 정신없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산행기 마치겠습니다. 자, 바이바이. 감사합니다.